맞아, 맞아. 여기 큰 수박 갖다 놨죠? 이 수박을 우리 고향에서 가져온 거야. 이 수박이, 야, 이 <laughs> 에? 에. 좀 들어봐요. 이렇게 해봐. 이 수박이 이십 킬로그램야. 그러면 이십 킬로그램짜리 수박이 우리 고향에서 나온 건데 왜 이렇게 큰 게 나왔나? 저 양반 들고 와요. 뭘 쳐다보고 있어? 그쪽에서 들고 있어요. 좀 쳐다보이죠. 저 보이죠? 나는 이걸 보는 즉시 여자들 엉덩이가 생각나. <laughs> 처녀들 엉덩이처럼 아주 토실토실해. <laughs> 그런데 이게 우리 고향에서 났어. 어떤 농부가 우리 고향 사람이 오늘 올라왔어. 근데 여기다가 허경영 사진을 붙여서 키웠대. 어. 그러니까 수박이 엄청나게 웃자라 버리는 거야. <laughs> 사진을 붙인 거는 그렇게 커버려. 대단히 크죠? 이게 십팔 킬로그램래. 어, 되게 무겁잖아, 그죠? 그러니까 이렇게 이 수박에 내가 이게 허경영을 붙여놓으면 이 수박이 영원히 이게 썩을까? 안 썩어요. 이대로 그냥 냉장고 안 넣어놔도 영원히 여기다 놔두면 이대로 있어. 어? 그러면 이 수박에다 내가 축복을 주면 이 수박이 썩겠어요? 사진만 붙여놔도 안 썩어. 그래 안 그래? 우리 우유도 해봤잖아. 그러니까 이 문, 이거를 이대로 볼 수 있는 사람은 내밖에 없어. 어. 어. 대단히 크죠? 그래서 무겁죠? 이제 갖다 좀 내려놔요. 아, 진짜 크다. 에? 정말 여러분 수박 못 봤어 아까? 뭐 여기 뭐 법당인 줄 알아요? 수박 갖다 놔니까. <laughs> 에? 에. 내가 옛날에 어릴 때 법당에 가서 저 한참을 졸다가 나왔는데, 어릴 때 절에 있을 때, 아, 법당에서 한참 졸다가 한참을 존다, 졸았나 봐, 앉아서. 나는 뭐 앉아서 그런 데서는 공부하다가 법당이 좀 시원해요. 어, 겨울에는 따뜻하고. 그래서 겨울에 좀 따뜻하니까 이제 법당에서 이제 뭘 좀 하다가 잠이 들었어. 잠이 들었는데 잠이 한참 들었다가 깨어났어. 아니, 시간이 얼마나 딱 나오니까 세상에 잠든 사이에 눈이 온 거야. 바깥 세상이 화이트야, 화이트. 산속이 화이트가 됐으니까 얼마나 멋있어요. 응? 그런데 그 화이트가 쫙 됐는데 법당문을 탁 열고 나오는데 아, 정말 입이 딱 벌어져. 너무너무 산속은 아름답잖아. 그 자, 얼마 안 잔 것 같은데 한참 잔 거야. 눈이 폴폴 와서. 그래가지고 그냥 하얗게 돼버렸어. 발자국도 하나 없어. 절에 뭐 누가 오나. 초저녁이 되는 거야, 초저녁. 응. 근데 내가 법당에, 그런 데는 법당에 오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설악산은. 응? 음. 순식간에 설악산은 눈이 와. 금방 바람 불다가 눈이 팍 오고. 그래서 나는 이렇게 더울 때는 그때를 생각해. 시원해. <laughs> 목마르죠? 목마르면은 우리 고향의 수박은 좀 특이해요. 우리 고향이 남강이 이렇게 굽이쳐서 우리 고향을 한 바퀴 싸고 돌아가. 약간 하회 마을처럼. 우리 고향은 그 산세가 특이해서 부자, 우리나라 재벌이 백팔십칠 명이 나온 거 케이비에스에서 나왔죠? 그러니까 이병철, 구인래, 우리 아버, 우리 할아버지, 뭐 그다음 효성그룹 다 거기서 나왔잖아. 거기서 나온 수박이야. 수박이 틀리죠? 아, 그래 수박을 가져오신 분이 어디서 왔습니까? 하니까 세상에 우리 고향에서 왔대. 수박 가져오신 분 손 좀 들어봐요. 자, 박수, 박수. 한 동이는 어째서요? 한 동이. 하나는 어째 세 개 가져왔다며. 부엌에 갖다 놔서 네 개 가져왔어. 어, 부엌에 가져간 거는 좀 적은 걸 가져가야지. 예. 굉장히 이게 예, 대단한 수박이죠? 근데 여러분 저, 저 양반 이 수박 한번 들어봐. 요, 저쪽 한번 들어봐. 이리 와요. 요 수박 한번 들어봐. 그거 가서 들고 있어봐. 저 수박을 자세히 보세요. 수박가에 무늬 보이죠? 저 무늬가 백궁에서 디자이너들이 한 거야. 어. 자, 그 뒤에, 뒤에, 뒤쪽, 뿌리 쪽 한번 보이죠? 보이죠? 저 뿌리, 저 뿌리 쪽, 뿌리 쪽을 이렇게 보이게 해봐. 뿌리 쪽 보이죠? 거기서부터 무늬가 나오죠? 그죠? 여러분 얼룩말 봤죠? 무늬 이쁘죠? 그 디자인한 애들이 백궁 디자인들이 한 거야.
예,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래가 저걸 옆에 보세요. 또 옆으로 돌려보세요. 옆으로. 저쪽 앞쪽. 어, 앞쪽을 이렇게도 보여요. 거기도 모여있죠? 예? 요만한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퍼져나가죠. 그러면 저 수박의 저 색깔이 저게 만약에 직선으로 되어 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수박 맛이 뚝 떨어져 버려요. 저게 무늬가 옆으로 옆, 옆무늬 됐, 됐습니다. 저 옆무늬가 불규칙하게 막 가죠. 저렇게 되니까 시원해 보이는 거야. 저게 만약에 얼룩말, 얼룩말, 얼룩말처럼 직선으로 짝짝 갔으면 수박 맛이 싹 가버려요. 아, 그렇게 해서 안 그렇겠어요? 시원해 보여, 안 보여? 시원해 보이죠, 디자인이. 저 디자인은 불규칙해요. 불규칙하면서 규칙성이 있어. 참 특이하죠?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저 수박 무늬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디자인은 디자인이 아니야, 아직까지. 불규칙하면서도 저 사람 팔은 좀 아프겠지만 규칙적이야. 맞죠? 그리고 저게 얼기설기하면서도 굉장히 무늬가 시원한 맛이 나. 알겠죠? 그래서 저렇게 여러분들의 옷을 지금 보면은 옷이 무늬가 일정하잖아. 저 수박은 안 그래요. 저 한 줄 한 줄 디자인이 달라. 그래 보이죠? 그러니까 백궁에는 저런 디자인을 담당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저 씨를 만들어내 또. 저 씨를 만들어서 우주에 퍼뜨려. 그 여러분들은 지금 과학이 앞으로 천년이 가도 여러분들은 수박씨 하나 못 만들어. 맞아, 맞아. 아, 여러분들이 수박씨 만들 수 있나? 못 만들어요. 여러분 쌀 못 만들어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저런 씨 하나 이제 갖다 놔도 돼, 여기. <laughs> 굉장히 이걸 갖다가 우리는 신실해 보인다고 그래. 신실해 보인다. 아주 실해 보이잖아. 그리고 모양이 말이죠. 완전히 동그라미하면 또 보기 흉해. 약간 길쭉한 수박이 이렇게 생기니까 커 보이잖아. 시원해 보이죠? 먹고 싶은 사람. <laughs>